참 예수님, 네, 오늘은 어, 주님 공현 대축일 후 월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복음 내용은 어, 마테오 복음이고요. 예수님께서 어, 복음 전파를 이제 시작하시는 내용인 거죠. 근데 마테오 복음에는 복음 전파를 하시는데 예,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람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셨는가를 조금 관심 있게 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작하죠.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래아로 물러가셨다. 그러니까 요한은 어디 지방에서 잡혀서 죽으셨어요? 유다 지방. 여기 한번 지도를 볼게요. 요 지도를 보면 어, 지금 어, 여기가 바로 어, 뭐예요? 어, 세례자 요한이 세례를 주던 곳이에요. 어, 세례를 주던 이 곳에서 어, 이게 이제 갈릴래아 호수고, 이게 이제 요르단 강이고, 이게 이제 죽은 바다, 소금 바다, 사해인 거죠. 근데 어, 예수님께서, 그리고 예루살렘이 여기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뭐가 있어요? 성전이 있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이랑 멀면 멀수록 뭐가 돼요? 어, 좀 타락한 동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이 하나의 빛이고, 예, 여기서 점점 멀어질수록 예, 더 이제 타락하고 어, 인간들이 이제 좀, 예, 좀 그런 거죠. 구원받기 어려운 예, 지리적으로 인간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이쪽 출신이에요. 근데 그래서 바르톨로메오가 나자렛에서 뭐 좋은 게 나올 수가 있겠느냐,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근데 예수님은 여기서 돌아가셨죠. 그렇죠? 어, 그리고 여기서 태어나시기도 하시고. 근데 어, 예수님께서 이게 이제 근데 여기는 또 뭐냐면 사마리아예요. 사마리아는 이제 이방 민족의 피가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뭐 이, 이 여기는 갈릴래아 사람들. 그러니까 갈릴래아는 사마리아 <laughs> 보다야 물론 예, 이스라엘 사람으로 쳐주기는 하지만 예, 거의 비스무리하게 예, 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같으면 복음 전파를 어디에서 시작하셔야 돼요? 이 성전이 있는 이곳에서 시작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들이 가장 비천하게 여기는 땅인 갈릴래아에서 시작해야 될까요? 갈릴래아에서 예수님은 시작을 하신 거죠. 왜? 이들이 지금 세례자 요한을 잡아서 여기에서 유다 땅에서 죽였어요. 그러니까 에, 유다 땅은 죽음의 땅인 거죠, 오히려. 그러니까 반대인 거예요, 이들이 생각하는. 이들이 버려진 여기가 자기들이 빛이고 여기가 어둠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어두운 곳에서 빛으로 이제 활동을 시작하셨다, 이런 거죠. 그러면 어, 그리고 나자렛을 떠나 즈불룬과 납탈리 지방 호숫가에 있는 가파르나움. 어, 이거 볼래요? 이제 이게 이제 바다로 가는 길인 거죠, 그렇죠? 여기는 여기는 완전 이방이에요, 이게 그냥 이방. <laughs> 그래서 이 즈불룬과 납탈리 이런 이방으로 가는 곳. 그 다음에 카파르나움은 여기 있어요. 이 카파르나움과 또 이 요르단 건너편 여기도 <laughs> 완전 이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둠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빛으로 이제 복음 전파를 시작하셨다. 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예, 결과는 어떻게 됐나? 아, 보면 어, 어둠 속에 앉아있는 백성이 이제 길을 보았는데, 예, 빛을 보았는데, 예, 시리아 건너편, 시리아는 여기 보이지도 않아요. 저 위쪽에 그 시리아까지 시작해서 예수님의 소문이 퍼졌고, 갈릴래아는 물론이요, 데카폴리스는 뭐 데카폴리스는 뭐 이쪽 지방을 의미하기도 하고, 예, 멀리 유다인들이 나가서 사는 그런 외국 지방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데카폴리스 또 그 예루살렘, 이들이 분명히 여기서 했는데 예루살렘까지 펴졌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유다, 예루살렘과 유다 이 지방이란 말이에요. 자기들만 구원받는다고 생각한 특권의식을 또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가지고 있는 동네였죠. 그리고 요르단 건너편 이쪽에서도 다. 그러니까 지금 마테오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복음 전파는 가장 어두운 곳에서 해야만 어, 이, 이 자기들이 빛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도 다 쫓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음? 어둠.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만 특권의식을 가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라고 하면 복음이 잘 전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이미 우리 얘네들은 예수님을 죽였어요. 얘네, 우리는 지금 복음 가지고 있는데, 우리 지금 다 모세가 알려준 율법이 있는데, 우리는 다윗의 후손인데, 아, 굳이 뭐 복음이 뭐 필요해, 빛이 뭐 필요해, 그러면서 예수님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한테 해서는 이 사람들도 안 되고, 예, 물론 뭐 여기에는 아이고 흥, 저 잘난 사람들이랑만 같이 사는군 이라고 하면서 예, 여기 그 어두움에 있는 사람들은 또 버려졌다고 느끼겠죠. 그러니까 이 마테오의 입장에서는 복음 전파는 교회가 나아가야 될 곳은 항상 어두, 어디인 것이다? 버려진 곳이라는 거예요. 당신은 소중합니다. 아, 당신은 특별합니다. 너는 특별하다. 아무튼 뭐 이런 제목의 예, 그런 동화책이 있어요. 예, 어떤 여기에 사는 엘리라고 하는 사람이 예, 이제 엘리라고 하는 거는 엘리 엘리 레마 사박다니 거기서 나온 거겠죠, 그쵸? 예, 그러니까 엘은 이제 하, 하느님인데 엘리 그러면 나, 나의 하느님이란 뜻이야. 엘리. 그 사람이 이제 이런 나무 조각으로 나무로 인형들을 만드는 거고 그 인형들이 사는 이쪽 동네예요. 이 세상인 거죠. 그쵸? 여기는 하늘이고. 근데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어, 살아가고 있는데 서로서로 가지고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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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가 가지고 있는데 별이 있고 어, 이렇게 에, 이제 둥그런 딱지가 있어요. 둥그런 딱지. 그 다음에 빛나는 금색 별. 음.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이 무언가를 잘하거나 너무 잘생겼거나 뭐 이러면 별들을 이렇게 붙여줘요. 별들. 예, 별들 달고 다니죠. 그쵸? 근데 예, 어떤 사람이 어, 잘못하거나 바보 같거나 그러면 예, 이, 이, 이 검은 딱지를 붙여줘요. 어디 있나? 이 사람들 다 여기 지금 검은 딱지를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이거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거고 이것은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비난과 칭찬을 동시에 받고 살고 있죠. 근데 예, 정말 예, 별만 붙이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예, 예, 또 특별히 예, 이, 이 사람은 누구냐면 아, 이 사람들이 이제 웹믹이라고 불러요. 여긴 펀치넬로라고 이, 이, 이 이제 이거 그림책을 쓰신 분을 맥스 루카도라고 해요. 이제 이, 이제 얘는 그냥 다 죄다 이렇게 이게 그냥 딱지만 <laughs> 별이 하나도 없어. 페인트도 다 벗겨지고 남들은 이렇게 높이 뛰기도 잘하는데 해지도 못하고 너는 왜 이렇게 검은 딱지만 붙이고 다니냐라고 하니까 어 나는 그렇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말도 잘못하니까 또 붙이고 <laughs> 그래서 아주 죽겠는 거예요. 얘는 나 이 세상에 진짜 살기 싫다, 나 죽어버려야지. 예, 그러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예, 한 여자아이를 만나요. 루치아라고 하는 여자. 아, 그리고 저한테 이거 보내주신 에, 에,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뭐 연락처가 안 적혀 있어서 <laughs> 예, 감사를 못 드렸는데 예, 좋은 동화책 보내주셔서 예, 제가 읽어, 읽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음. 근데 루시아라고 하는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 별도 없고 까만 딱지도 없고, 그래서 자기가 별이고 까만 딱지를 붙여보니까 뚝 떨어져요. 얘한테는 안 붙어요. 어, 도대체 너는 뭐냐? 어, 그러니까 어, 그 너도 그렇게 할 수 있어. 그걸 원해? 그러니까 나도 원하지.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러면은 너, 너 만든 엘리 빨리 찾아가 봐. 야, 사람들도 날 싫어하는데 그 엘리가 이렇게 만든 사람 중에 가장 못난 나를 만나주겠니? 이렇게 하는 거죠. 아니야. 뭐 사람들 다, 다 안 찾아와. <laughs> 그래도 한번 찾아가 봐. 그래서 용기를 내서 이렇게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너무 크, 위대하고 크고 막 그래가지고, 그리고 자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원망스럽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문 열고 이렇게 보는데 너무 일에만 열중하고 있고 자기는 아는 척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다시 뒤돌아 나가려고 하는데 펀치넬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어? 제가 내 이름을 불러준 사람이 없어요. 아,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어, 어쩐 일이야? 어, 그래. 왜 이렇게 까만 딱지 많이 붙어 있어? <laughs> 그랬더니 아, 저는 뭐 할 수 있는 아는 것도 없고요. 음, 말도 못하고 그냥 페인트도 벗겨지고 아주 당신 미워 죽겠, 그 얘기는 못하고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야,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가 왜 아무것도 아니야? 너 완전 특별한 존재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거짓말. 아이고, 거짓말 치지 마세요. 내가 뭐 특별해요. 그 이유를 대보세요. 그랬더니 야, 너는 내 거잖아. 내가 만들었잖아. 내가 만들었으니까 넌 특별하지. 내 거지. 내 거는 다 특별한 거야. 그러는 거예요. 에? 어, 당신이 만들었으니까 난 특별한 존재구나. 아, 근데 잘 못 믿겠는데요. 아, 그래? 그럼 매일매일 날 찾아와. 그러면 내가 너한테 매일매일 특별하다고 얘기해 줄게. 그러는 거야. 아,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나가면서 내가 특별해? 난 특별한 존재인가? 내가 특별해? 아, 한번 특별해? 특별해? 그랬는데, 예, 지금 까만 딱지가 하나 이렇게 툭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음. 이, 이게 끝이에요. 예. <laughs> 자, 여기 별이 많은 사람들은 유다인들이죠. 난 특별해. 이미 이 세상에서 특별한 존재야. 그러니까 굳이 이 여기로 가서 이 엘리한테 나는 특별한 존재라는 걸 인정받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어둠 속에 사는 이 머니첼 펀치넬로, <laughs> 이 펀치넬로가 지금 어둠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시아가, 루시아의 말이 통할 수 있는, 루시아가 하나의 교회고 선교하는 사람인 거죠. 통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이 어둠에 갇혀있는 얘란 말이에요. 얘한테 그게 짜장 잘 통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한테 이렇게 했더니 어 이제, 이제 까만 게 다 떨어져 나갔겠죠. 그죠? 그러면은 어 이제 까만 거를 붙여주는 얘네들도 어떻게 되겠어요?
너 까만 거 이렇게 다 이제 난 특별해 라고 하니까 굳이 특별한 칭찬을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별 붙여줘도 떨어져 나가고 까만 거 남이 나 욕해도 떨어져 나가고. 그러니까 어 얘네들이 아 나는 별이 있는 게 좋아 그러면 안 믿겠지만 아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인정받으려고 사는 게 너무 사실은 지옥 같았어. 힘들었었는데 나도 뭐 굳이 이런 거 붙이는 거 아니고 내가 까만 딱지 안 붙이려고 이렇게 고생 고생하면서 살아왔는데 그냥 이 세상에 그런 인정이나 관심이나 칭찬에 상관없이 얘처럼 살으면 살아보면 어떨까? 아, 라고 그럼 너 이거 어디서 배웠어? 라고 하면 교회로 오게 되는 거죠. 이런 의미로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를 선포하신 것은 정말 어두운 곳, 세리와 마테오와 같은 차, <laughs> 세리와 창녀들과 정말 이스라엘 중에서도 가장 못나고 가난하고 버림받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가서 복음을 전하셨다는 거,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 그 음, 누구죠? 김하종 신부님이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한테 도시락을 나누어 줄 때, 어, 이제 주위에 있는 거지들이 수백 명 몰라오니까 사람들이 민원이 엄청 왔었죠. 그러니까, 예, 여기서 그런 거 좀 해지 마시오 막 그러니까 경찰들 부르고 막 그러니까, 예, 성남동 성당 신부님이 우리 집에 와서 하세요. 뭐 멀지 않으니까 라고 해서 성남동 성당에 마당을 내어줬죠. 이것이 바로 지금 어두운 곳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우리 교회는 지금 돈 많고 부자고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이런 행려자들, 정말 가난한 사람들, 핍박받는 사람들, 이 매맞는 여성들, 뭐 고아들, 이런 사람들로 교회가 가득 차야 그게 교회의 본 모습이지, 성당 크게 짓기 위해서 돈 많은 사람들에게 더 다가가려고 하고 그런 것들은 옳지 않은 모습이고, 이런 것처럼 정말 우리 안에 어두, 어두운 곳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 안에 가득 찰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선교의 가장 우선적으로 선교 대상은 어두운 곳에 있는 가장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모습을 지금 우리 교회가 벗어나서 잘못된 곳으로 이렇게 선교하러 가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거, 항상 어둡고 가난한 곳으로 저희들이 갈 수 있고 그런 분들로 우리 교회가 가득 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